엑스포츠뉴스 김예은 기자, 4인조 신예 Z세대 걸그룹 록킹돌, Rocking doll, 이 전세계 청취자들을 사로잡았다. 록킹돌, 로아, 주리, 아리, 레나, 은 14일 오후 방송된 아리랑 라디오 슈퍼 케이팝, 슈퍼 케이팝에 출연해 풋풋하고 상큼한 4인 4색 매력을 발산했다. 이날 록킹돌은 셀프캠을 통해 각자 인사를 전하며 시작부터 기분 좋은 에너지를 전했다. 록킹돌은 신곡 Heart Rider, Heart Rider를 발매하고 첫 스케줄이다. 너무 신나고 영광이다라며 설렘을 드러냈다. 신곡 Heart Rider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도 공개했다. 록킹돌은 데뷔곡 Rocking Doll, 록킹돌은 강렬한 곡이었는데 이 곡은 귀엽고 사랑스럽게 부르려고 노력했다고 밝혔다. 이어 곡의 포인트 안무를 직접 선보인 록킹돌은 외계 요정인 우리가 지구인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텔레파시 손동작이 특징이라고 전했다. 또한 록킹돌은 Heart Rider 라이브를 최초로 선보였다. 록킹돌은 스튜디오에 앉은 채로 다채로운 모션을 곁들이며 여유롭고 안정적으로 라이브를 소화해 감탄을 자아냈다. 이어 록킹돌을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는 지목 토크 시간이 마련됐다. 록킹돌은 앞모습 뜨기 빠른 멤버, 엔딩 요정인 멤버, 가장 겁없는 멤버, 표정 부자인 멤버 등 질문에 서로를 지목하며 각종 TMI 토크를 펼쳐 글로벌 팬들에게 즐거움을 안겼다. 특히 이날 방송 중에는 스튜디오 안에 불이 3번 정도 꺼지는 해프닝이 발생해 눈길을 끌었다. 이에 MC는 8년 동안 이런 적이 처음이다. 좋은 징조다라고 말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끝으로 데뷔곡 Rocking Doll 라이브까지 선사한 록킹돌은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영광이다. 앞으로 Heart Rider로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활동 포부를 다졌다. 한편 14일 Heart Rider를 발매하고 약 2개월 만에 가요계에 컴백한 록킹돌은 각종 음악 방송 및 콘텐츠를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이다. 사진 등호 아리랑 라디오 방송 화면.